이번 경기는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펼쳐집니다. 7만 5천 명을 수용할 수 있고 독일뿐 아니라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경기장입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끊었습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하비 마르티네스, 마르티네스 오른쪽 측면으로 키미히 반대편으로 토마스 뮐러, 르로이 자네 공을 몰고 나갑니다. 고레츠카, 키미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톨리소, 류카 에르난데스, 다비드 알라바, 르로이 자네, 고레츠카 측면으로 스루 패스, 자네 그대로 크로스 머리로 골!
좋은 볼.
유려한 패스 연계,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아, 패스를 하면서 선수들끼리 텔레파시가 완벽하게 통했습니다. 눈빛만 봐도 서로의 움직임을 알 수가 있거든요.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준 멋진 골입니다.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알라바 수비 성공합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스루패스 레반도프스키, 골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레반도프스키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슈팅!
아,
들어갑니다. 와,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레반도프스키 좋은 헤더, 하지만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혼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슛! 노이어 선방. 잘 막아냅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노이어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헤딩! 골입니다. 연속 골입니다. 레반도프스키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레반도프스키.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자, 아깝게 놓칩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키미히 인터셉트합니다. 고레츠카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찍어 차줍니다. 슛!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레반도프스키, 토마스 뮬러 끊어냅니다. 다비드 알라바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노이어 길게 앞쪽으로. 고레츠카 왼쪽 잘 봤습니다. 스루 패스. 자네 앞으로 찔러줍니다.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자네, 고레츠카, 키미히, 고레츠카, 키미히, 톨리소, 데이비스, 키미히 공간을 노립니다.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데이비스, 다비드 알라바, 톨리소, 톨리소 끊었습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키미히, 쥘레, 자네, 자, 카운터 시도. 레반도프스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찬스입니다.
끊어냅니다. 가로챕니다. 루즈볼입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뒷공간으로 슛! 노이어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노이어 멋진 선방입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르로이 자네. 슛! 코망 뒷공간을 노립니다. 르로이 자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레반도프스키 찍어 찾은 공 받을 수 있을지. 슈팅! 노이어 선방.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데이비스, 다비드 알라바, 쥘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톨리소 뒷공간으로.
흐름 좋은데요.
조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기회입니다. 레반도프스키.
어우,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이 시간대에 두 골 앞서 나가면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쫓아가는 입장에서는 다행이네요.
선수를 바꿔줍니다.
더글라스 코스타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크로스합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
슛! 노 세컨 볼 찬스! 골 들어갑니다. 또다시 경기는 동점으로. 아, 드라마 같은 전개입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골키퍼로서는 골치 아픈 위치입니다.
직접 노리기는 힘들겠습니다.
알라바, 노이어 선방. 날카로운 프리킥 잘 막았습니다.
아, 좋은 선방이에요. 이 시점에 이런 선방 의미가 크죠?
헤더! 골! 결승골이 될지도 모르는 골, 결국 들어갔습니다. 코너킥을 헤더로 잘 연결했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슈팅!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몸싸움 잘 버팁니다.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데이비스, 데이비스 길게 보냅니다. 스루 패스, 슈팅, 골! 이대로는 절대 끝내지 않겠다는 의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아, 이대로 연장 가나요? 선수들 모두 체력적으로 힘들 테니 결국은 정신력 싸움이 될 것 같네요.
코망, 토마스 뮐러, 스루 패스. 공 올라가는데요. 톨리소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코망, 온사이드. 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이제 연장전이 이어집니다. 연장 전반 지금 시작됐습니다. 끊어냈습니다. 다비드 알라바 받을 수 있을지. 더글라스 코스타, 알라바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키미히, 쥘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다비드 알라바 뒷공간을 노립니다. 공간으로 패스. 와, 슛! 골! 경기를 뒤집습니다. 키퍼와 1대1 상황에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화려한 플레이도 좋지만 이런 1대1 상황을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야말로 팀에 정말 필요한 자원이거든요. 압박감이 상당했을 텐데도 정말 침착하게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쥘레 공간을 노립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알라바 패스 가로챕니다. 일단 걷어냅니다. 알라바 인터셉트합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쥘레, 키미히, 코망 상대 선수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노이어, 쥘레 앞으로 찔러줍니다. 코망 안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공 투입됩니다. 슛! 골키퍼 선방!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쉬운 슛과 함께 연장 전반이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마지막 15분입니다. 키미히, 키미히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코망 스루 패스합니다.
잘 들어갔어요.
키미히, 자, 올렸습니다. 패스가 너무 강했네요. 아, 너무 길었습니다. 르로이 자네 전방으로 길게 패스. 키미히, 킹슬리 코망, 더글라스 코스타, 더글라스 코스타 역습입니다. 토마스 뮐러, 코망 좋은 드리블입니다. 안쪽에 있죠. 코너킥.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알라바 띄웠죠. 펀치! 알라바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레반도프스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더글라스 코스타 슛! 더글라스 코스타 낮게 잘 노려봤습니다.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더라도 골키퍼를 당황시키기에는 충분했어요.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코망 받을 수 있을지. 토마스 뮐러,
흐름 좋아요.
코망
오, 흐름 좋습니다.
토마스 뮬러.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슛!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 한 골 차이라서 참 아슬아슬했는데요. 대역전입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양팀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